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서프루어를 갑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원투낚시랑 캠낚을 좀 다니다 보니 서프루어가 이제 삼치가 나올 때가 됐거든요. 근데 너무 안 간 것 같아서 오늘은 경주로 한번 향해 봤어요. 우선은 오류 고아라 해변에서 준비를 했고, 이날은 원래 일정은 경주에서 울산으로 내려가려고 했었는데,
사실 울진이랑 영덕 쪽은 삼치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경주 쪽은 제가 그때 알방어만 잔뜩 잡고 아직 쓸만한 삼치를 못 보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상어는 없습니다. <laughs> 아휴, 뭐 언제는 있었냐. 먹을 만한 거 고기의 목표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빠르게 빠르게 오늘 좀 많이 포인트를 많이 볼 거예요. 한 포인트에서 한 30분? 길면 1시간 정도. 네, 일단 뭐 보일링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이 가을 시즌에는 뭐 보일링 없어도 나올 애들은 또 나오고 있으면 물고 그런 게 좀 일상이기 때문에 참 할만하죠. 이때는 회유성 어종들이 있다면은 되게 빠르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첫 번째 포인트 오류 고아라에서는 꽝을 치고, 두 번째 포인트 지금 보시는 봉길 대왕암 해변으로 이동을 했는데 여기서도 아예 입질도 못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울산으로 계속 내려가는 게 맞나 고민 끝에 포항으로 이동을 했고, 포항에서는 잡았습니다. 한번 보시죠. <laughs>
포항 이동했고요. 용안리고, 여기 보시면은 군데군데 산발적으로 물속에 뭐가 있는 게 느껴져요. 지금도 뛰는 거 보셨나요? 그러니까 바로 들어가 볼게요. 근데 비가 좀 오네? <laughs> 네, 보면은 이제 또 이제 카메라 켜면 안 보여준다. 아, 예, 지금 저기 앞에 네, 뭐가 있죠. 야, 여기는 상층이랑 바닥까지 다 봐야겠다. 수심이 너무 낮아가지고. 방어인가? 새끼 방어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 발 앞에서 무네. 발 앞에서. 오, 발 앞에서. 근데 안 커요, 안 커요. 발 앞에서 물었는데 작아, 작아. 방어 같아. 네. 오! 방어 아니다, 방어 아니다. 오케이. 줄전갱이, 줄전갱이. 줄전갱이 드디어 나왔다. 아, 여러분, 줄전갱이입니다. 줄전갱이. <laughs> 아, 예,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이거 예전에 작년에 제가 이거 놔주고 만색이 잡아먹었던 슬픈 추억이 있는 생선 줄전갱이입니다. 여기 보시면 방패비늘 딱 있죠. 줄전갱이. <laughs> 아, 이거 먹어야겠다. 예, 여기 있습니다. 줄전갱이. 일단은 킵해 놓을게요.
달봉씨 왔습니다. 달봉씨. 한번 잡아봅시다. 오늘 줄전갱이 잡혔다. 줄전갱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숏 바이트. 숏 바이트 하네. 숏 바이트 하네요. 오히려 이게 되게 가까운 데서 바이트가 하는데? 발 앞에서 막 뛰고 난리 났어요. 숭어야 다? 방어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막 삼치 없는데? 오케이, 걸었어요. 아, 근데 작다. 작어, 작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줄전갱이 투! 야, 오늘 줄전갱이 먹는 날이구나. <laughs> 또 줄전갱이입니다. 줄전갱이 맛있겠는데 이거? 오케이. 오, 방어인가 보다. 방어인가 보다. 아, 한 마리 잡았는데 강제집행이네요. 강제집행. 뜬다 떠. 제발 줄전갱이여라. 그냥 강제집행 할게요. 드랙도 하나도 못 재고 나오네요. 방어 새끼네요. 방어 새끼. 방어는 너무 작아서, 야, 이게 올해 잡은 것 중에 제일 작은 것 같은데? 그냥 보내줄게. 그냥 가라. 가라. 아, 이번엔 가네요. 갔어, 갔어. 어휴. 오케이. 아, 방어다. 100% 방어다. 아, 이게 드랙을 하나도 못 재. 바로 뺄게요. 그래도 손맛은 보고 있습니다. 오, 막판에 힘쓰는 거 보니까 나와. 오, 삼치다, 삼치! 삼치 있네. 오, 오이씨, 깜짝이야. 오, 삼치네요. Good. 야, 오늘 다양하네. 삼치 있네. 여러분, 삼치입니다. 삼치. <laughs> 자, 냉장고에 좀 넣어놓고 올게요. 다섯째 나왔습니다. 전갱이 2마리, 삼치 1마리. 들어가. 또 계속 해봅시다. 되게 멀리서 물었어요, 삼치는. 삼치다! 오, 삼치! 축하합니다. 삼치 좋네. 삼치가 낱마리로 있긴 있어요. 아, 오, 삼치 사이즈 좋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축하합니다, 삼치. 야, 45 될걸?
가자.
막상 재면? 아유, 축하합니다. <laughs> 킵 하십시오, 킵.
오야, 뭐야, 발 앞에서 뭐야. 발 앞에서 물었어. 요 앞에서. 심지어 빠졌어. 이거 보세요. 아, 근데 이건 너무 곧인데? 얘는 방생할게요. 얘는 발 앞에서 따라와서 물었어요. 쟤는 보내줄게요. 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까 그게 끝인가? 바닥 찍고 해볼게요, 이번에는. 바닥을 엄청 금방 찍어, 생각보다. 오케이! 있네, 있네. <laughs> 삼치, 삼치. 삼치야. 천천히. 아우, 엄청 멀리서 물었어요. 아, 빠지겠다, 빠지겠다. 빨리 감자. 빨리 감을게요. 나오네요, 저기. 아, 이게 스키 태워서. 야, 이리와, 이리와. 스키 태워서 나와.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삼치씨, come on. 까보지 말고, 오케이. 네, 삼치씨 나왔습니다. 삼치 다 킵하고 있지? 오케이. 이대로 넣어요? 좀, 이거 좀 열어주시면 안 되나요?
네, 아, 제가 넣을게요. 놔둬요.
아, 여기 놔두면 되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 시각이 보시면은 6시 15분인데 오늘 용한리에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가을이야. 6시 좀 넘으니까 해 떨어질랑 말랑한 그 기운이 있네요. 그래도 오늘 소소하게 포항 와서 손맛 봐서 다행입니다. 작년에 줄전갱이 놔주고 만세기를 집에 가져가서 먹었던 슬픈 전설이 있는데 오늘 이제 줄전갱이가 나왔으니까 집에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가서 와이프도 한번 먹여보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아, 더웠어, 더웠어. 옷, 선글라스도 벗고 옷도 다 갈아입고. 아, 그래도 재밌었어요. 네, 여러분 집에 왔고 손질도 했습니다. 짜자잔. <laughs> 한번 볼까요? 네. 줄전갱이 두 마리랑 삼치는 손질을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따 튀겨야 되니까 경건하게 경건하게 해봅시다. 내장이랑 손질은 다 했어요. 아까 피도 빼놨고. 네, 일단 잘라내고 머리. 이제 전갱이를 구분하는 방법이죠. 방패 비늘. 여기 딱딱하게 이렇게 비늘이 있습니다. 전갱이는. 오, 살이 붉은 살이네.
요거는 예, 한 판 나왔습니다. 보세요. 잘 떴죠? <laughs> 와이프랑 먹을 거기도 하고 전갱이가 맛있는 생선이기 때문에 요거를 대충 뜨기가 마음이 허락하지 않았다. 이 껍질 하나 벗긴 겁니다. 아, 색깔 보세요. 예술이죠. 여러분, 줄전갱이 회가 완성이 됐습니다. 요거 잠깐 냉장고에 넣어 놓을게요. 네, 오늘의 시식단 와이프입니다. <laughs>
풍산개. 아니다. 풍아.
마이크 안 차는데 자기야? <laughs> 마이크 차고 하셔야죠. 첫 번째 요리 들어갑니다. 바로 첫 번째 요리는 짜잔, 삼치구이. 첫 번째 요리 나왔습니다. 두 번째 요리도 바로 나옵니다.
삼치구이.
두 번째 요리가 오늘 줄전갱이 회입니다. 예쁘게 잘 했죠?
와우. 와우.
보십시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laughs> 그거를 이제 자기는 초장에 먹을 거잖아. 저는 요 와사비 간장 이거에 먹을 거거든요. 여기서부터 전갱이 한번 드셔보시죠. 네, 저는 술 좀 준비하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
와, 주세요. 와우. 부드럽다.
부드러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확실히 전갱이류네. 그 식감이나 굉장히 비슷하네요. 일단 한잔 하시죠.
짠.
짠! 삼치도 한번 먹어볼까요? 가운데 쪽 드세요. 와우.
대박.
와, 대박이다. 간장 살짝 찍어가지고 드셔보십시오. 저도 삼치.
맛있겠는데?
살 엄청 부드럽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래.
맛있지?
살이 엄청 부드럽다. 아, 응?
크림 같아. 크림.
크림. 참기름 한 방울만. 같이 이렇게 섞어 드세요. 네.
잘 섞어서.
네. 그럼 고소합니다, 이거.
초장 참기름 조합.
음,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음.
이 전갱이류 생선의 맛이 참 독특한 것 같아요. 왜 저렇게 생겨서 저런 맛이 나지라는 느낌을 가장 강하게 주는. 근데 맛있어?
못생겼는데.
못생겼다고요? 저 정도면 괜찮지, 자기야. 더 못생긴 애도 많잖아.
네?
그래도 오늘
맛있어요.
달봉이가 도와줘가지고 포항에서 낚시 안 했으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못 잡았을 수도 있어. 근데 이거 삼치가 좋게 생각하면 살이 엄청 부드러운 거고, 나쁘게 생각하면 살이 좀 물른 거야. 근데 맛있어요. 고소하고 맛있죠?
맛있어요.
냉장고에 더 있어. 4마리 더 있어. 예술입니다. 좋다. 자기는 삼치구이가 좋아? 이 회가 좋아? 굳이 따지자면
구이.
구이가 더 좋아요? 제가 옛날에 회 그래도 여러 개 먹어봤잖아요, 나 때문에.
맞아.
얘는 그러면은 어느 정도야? 중간?
아,
중간보다 더 위? 아니면 중간 아래?
중간 더위.
중간 더 위? 그래도 입맛은 살아있네요. <laughs> 처음에 이제 경주로 가서 경주부터 울산으로 내려가면서 고기를 좀 잡아보려고 했는데, 경주에서 두 번째 포인트에 가서 아, 이거 오늘 안 된다, 빠르게 판단하고 이제 달봉이한테 전화해서 포항으로 넘어온 게, 전갱이도 먹어, 줄전갱이도 잡고 이제 와이프가 맛있어하는 삼치
맛있어.
100마리 잡아볼까? 삼치는 100마리 잡아올 수 있는데.
100마리. 냉장고 못 넣어.
알았어. <laughs> 네, 냉장고 못 넣습니다.
못 잡은 거 아니고 냉장고 너무 작아서 못 넣는 거야.
그래.
100마리.
그럼 냉장고 한 대 사야겠다, 자기야. <laughs>
큰 거 살까?
어제는 제가 이제 결혼을 하고 고기를 잡는 거에 대한 좀 열망이 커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
너 때문이다.
고기 잡고 집에서 먹방 찍으면 나랑 먹을 수 있잖아.
<laughs> 그렇지. 집으로 갖고 오면 이제 와이프랑 먹을 수 있으니까.
혼자 먹는 거 아니잖아.
<laughs> 그렇죠.
고마워.
아니야, 자기야.
고맙지.
자기 없었으면은 이 삼치 굽지도 않았어. 다음엔 조림해줄게. 좀 큰 거 잡아서. 이제 전갱이 회 안 드셔보신 분들이 고등어랑 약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고등어는 무르면서 되게 기름진 맛이고 떡진 맛이고, 전갱이는 좀 단단하면서 깔끔한 맛입니다. 아예 달라요. 제가 진짜 극찬하는 회 중에 하나입니다, 전갱이 회. 근데 이 줄전갱이도 그 결이 비슷하네.
나쁘지 않았어. 근데 그러니까 아까 딱 회 뜰 때도 딱 살을 이렇게 만지는데 단단해 얘가.
절갱이 더 맛있어. 줄갱이, 줄전갱이.
뭐라고, 줄갱이?
<laughs> 줄전갱이 더 맛있어?
<laughs> 아, 저는 아직까지는 전갱입니다. 왜냐면 전갱이는 추울 때 잡았고 그날 살아있는 걸 잡아서 바로 그때 먹었던 전갱이 맛이 제가 봤을 땐 거의 돌돔이랑 쌍도마차였습니다.
바로.
근데 확실히 이제 이거는 좀 작은 사이즈라 기름이 부족한 느낌은 확실히 있는데 그렇다고 아예 없진 않다. 깔끔한 맛이잖아요.
몰라.
양태보다 이게 맛있지 않아요?
맞아.
자기 양태 맛있다 그랬는데 옛날에. 자기 광어도 먹었잖아.
맛있었는데 아무도 먹어봤지?
배도라치도 먹어봤고.
양대방어 많이 먹어봤어요.
<laughs> 그래요.
응?
잘했어요.
자기 덕분에 많이 먹었지.
광어 한 마리 잡아서 먹이고 싶은데 올해는 제가 그 광어를 하는 시즌에 걷는 낚시꾼 촬영을 두 달, 아니 촬영 한 달, 편집 한 달, 두 달이 날라가서 봄에서부터 초여름까지가 서프루어를 잘 못하기도 해서. 아, 근데 지금 이 작은 삼치는 애기들도 엄청 좋아할 부드러운 식감 맞죠?
우유 사탕 같아.
우유 사탕이요? <laughs>
부드럽고 달달하고
부드럽고 달달한 맛. <laughs> 근데 좋다 자기야. 쟤 엄청 많이 먹네? 생각보다 잘 먹네?
맛있어.
맛있어요? 삼치야 고맙다. 우리 엄마랑 똑같네. 뼈다귀에 붙은 살 다 이거 바르려고. <laughs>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그런 거를?
살 좀 붙었잖아.
생활력이 강한 거죠. 아깝잖아.
아깝죠. 여기 살 붙었잖아.
그럼요.
깨끗하게 먹으면 좋죠.
좋죠. 와이프 잠깐 앉아봐요. 여기 앉아봐요. 보실래요? 잠깐 서 있어봐요. 잠깐 서봐요. 서봐요. 바지 보세요. 잠옷이거든요. 촬영한다고. 아이고! 빨간 거 묻었다 여기. 아이고!
Oh my God.
촬영한다고 지금 옷 위에만 <laughs> 갈아입고 왔는데 머리도 감고 눈썹도 그리고 왔는데 그거 뭐야 너 그거 빨리 해야겠네. 여기도 묻었다 여기.
이유.
그건 간장이다 자기야. 그렇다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와이프가 잠옷에서 갈아입고 왔습니다. 초장, 간장 다 묻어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거 알람까지.
<laughs> 짠, 짠.
<laughs> 짠! 짠! 이거는 잘 먹었다고 표현하는 거지.
잘 먹었다고 표현하는 거라고 그거를? 오, 나도 자기야 뭐야? 나도 막 묻었네.
다 쏟아냈네.
자, 아니야, 나는 그냥 40대라서 잘 흘려.
응.
짠! 우!
응원해 주십시오.
<laughs> 그래서 조만간 또 와이프랑 영상 또 찍어볼게요. 사실 와이프랑 이제 하고 있는 스엉엉 서브 채널도 최근에 보니까 구독자 7,000명이 넘었더라고요. 그것도 대단히 감사드리고, 어쨌든 풍산개 채널에서 넘어가신 분들이 한 50%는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많죠?
그래서 감사드리고, 거기도 일단 영상을 못 올리고 있기 때문에 거기 영상도 좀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어쨌든 시간 나는 대로 최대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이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래, 딴 사람들한테 사랑한다고 하면 안 돼, 이제. 내 건데.
반납해 주십시오.
<laughs> 아, 반납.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자기야, 그거 해야겠다. 이거 명절 전이거든. 명절 잘 보내세요. 한번 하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예.